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 윤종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다재다능한 차량이에요. 굉장히 멋있는 차량이고 패밀리카, 캠핑, 영업용 어떠한 부분에서도 이 차량은 자기 몫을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보시죠. 바로 쌍용 아니죠, KG모빌리티 렉스턴스포츠칸 4륜 모델이고요. 2200cc 배기량을 가지고 있고 다이나믹 에디션 5링크 등급입니다. 서스펜션이 조금 더 편안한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전고가 일반 렉스턴 스포츠 칸보단 조금 더 높습니다. 오프로드 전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2021년식의 주행거리 약 12만 8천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해왔고요. 인기 많은 검정 색깔입니다. 유리 깨끗하고요. 본넷 상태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어요. 헤드라이트는 백화현상이라고 해서 막 뿌얘지거나 미세하게 파손이 돼서 습기 찬 것들 그런 것도 없어요. 당연히 정상 작동 다 되고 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도 살펴볼 건데요. 앞 타이어 tread는 80% 이상, 90% 가까이 남아있는 새 타이어급 보시면 되고, 휠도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 사이드미러 방향지시등, 사이드 리피터도 당연히 정상 작동 다 되고요. 측후방 경보 시스템과 썬팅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도어 쪽 보면 굉장히 깨끗해요. 문콕이라든가 외관적인 스크래치는 전혀 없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순정 렉스턴스포츠칸 사이드 발판이 장착이 되어 있고 적재함 부분도 너무 깔끔해요. 굉장히 깨끗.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이겁니다. 알루미늄 보강판을 해놓으셨어요. 전체 이렇게 안에는 알루미늄 보강판을 옆에, 뒤에, 바닥, 그 다음에 휠 커버까지. 그래서 어떠한 짐을 막 때려 넣고 막 집어 던져도 이 차량의 손상은 전혀 없다라는 점. 운전석 또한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휠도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깔끔하고 도어 쪽 문콕이라든가 외관적인 스크래치는 전혀 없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오늘의 렉스턴스포츠칸 차량 시운전하러 나왔습니다. 핸들을 놔뒀을 때도 차가 쏠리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핸들이 돌아가거나 이런 것도 없어요. 똑바르게 일자로 잘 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lignment 틀어진 것도 전혀 없고 차체가 틀어진 거는 더더욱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노면이 안 좋은 데로 막 다니고 있는데도 오, 좋아. 시운전을 계속하고 있는데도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옵션부터 빠르게 한번 알아보시죠. 운전석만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왼편으로는 측후방 경보 시스템, around view 카메라 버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으로 넘어오면 핸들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 열선 핸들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스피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뒤 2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말기, 순정 내비게이션 화면과 around view 옵션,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오면 2륜과 4륜 컨트롤러가 장착되어 있고요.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쌍용의 렉스턴스포츠칸 2.2 4륜 모델의 다이나믹 에디션 5링크 들어간 차량입니다. 2021년식에 12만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적재함은 알루미늄 보강까지 완벽한 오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사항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좋은 사랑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윤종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